에스퍼 위크 종료 시간까지 12시간 남았습니다. 요거를 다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생 리그레. 과연 별이 몇 개? 100일 것인가? 설마 마이너스 100은 아니겠죠? 자, 계속해서 쭉쭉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를 잡았습니다. 뭐 이렇게 신날 것까지는 없는데, 오, 아, 아깝네요. 100이 될 수 있었는데. 자, 리그레 사탕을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파인 열매를 하나 주고, 과연 100짜리 리그레가 언제 나올지, 나올 때까지 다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러기야? 자, 하이퍼볼을 쓰겠습니다. 안돼! 그레이트. 좋아. 이 정도면 뭐 나쁘진 않습니다. 자, 과연 100짜리가 나올 것인가? 아, 보내버려. 자, 다시 그 다음에 세 번째 리그레. 자, 얘도 파인 열매. 571이면 CP가 좀 낮은데요? 그쵸? 585 이상은 나와야지 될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과연, 아이, 뭐야. 600은 나와야 되나? 자, 네 번째 리그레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파인 열매, 그냥 하이퍼볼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레이트. 자, 얘 CP 몇이었죠? 몇이었죠? CP를 못 봤네요. 확인을 못했네요. 리그레를 잡았다. 577. 아, 이거 안 되는데? 자꾸 이러면 보내. 585는 나와야 되는데, 다섯 번째 리그레. 588. 오, 좋습니다. 가능성이 있어요. 자, 완벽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레이트. 자, 과연 100 리그레가 나올 것인가? 잡았습니다. 자, 리그레 사탕도 어느 정도 모였죠? 아, 조금 모자르네요. 595까지 나와야 되네요. 595. 자, 다섯 번째 끝났고 여섯 번째 리그레. 아, 573. 좀 실망인데요. 자, 그래도 잡겠습니다. 사탕을 재니까 <clears throat> 진화를 시켜야 되니.
리그레를 잡았습니다. 아, 역시 573 갖고는 안 됩니다. 590은 넘어야 돼요. 자, 이제 마지막 두 마리밖에 안 남았습니다. 아, 565 이건 아니지. 이럴래 리그레? 그레이트. 제발 제발 제발. 자, 리그레를 또 잡았습니다. 아, 그치. 65만원. 자, 이제 요거랑 최종 포켓몬 발견까지 남았죠? 기대를 걸어봅니다. 제발. 아, 567. 안 돼요, 이러면. 제발 마지막 남은 애는 595. 100짜리 리그레 아니면 1호치 리그레를 달란 말이야. 얘도 별이 두 개겠죠? 별은 세 개네요. 또 보네요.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리워드를 받자. 몬스터볼, 슈퍼볼. 자, 포켓몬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리그레 제발. 577입니다. 여러분, 실패네요. 100짜리 리그레 잡기에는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개체값이 가장 좋은 애를 진화까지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77이면 별은 3개일 것 같은데요. 한번 봅시다. 네, 별은 3개지만 개체값이 그다지 높진 않죠. 자, 여기서 리그레, 진화형 당연히 없고 588이 가장 높네요. 그나마. 아, 좀 아깝죠. 비슷하네요. 자, 둘 다 일단 별표를 하고 나중에 혜빈이랑 한번 교환을 해보겠습니다. 1514까지 강화가 되고 얘는 1차이니까 1513까지 되네요. 자, 얘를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화. 저도 리그레 진화형이 없었는데 에스퍼 위크를 통해서 리그레 진화형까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진화. 뭐야, 왜 이렇게 생겼어? 뱀크. 리그레가 낫다. <laughs> 자, 염동력 악의 파동. 이건 나중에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3018까지 되는데 1500으로 만들어서 쓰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이상 리그레 진화해서 뱀크로 만들어 봤습니다. 안녕.